창조, 진화, 편집. 생명전자는 존재하는 모든 것 속에 있고 존재하는 모든 것 속에서 움직이고 있다. 이것을 가리켜 신성의 편재라 할 수 있다. 존재하는 모든 것이 신성을 가지고 있다. 다만 그 활성도에 따라 모양과 성질과 존재하는 방식의 차이가 난다. 생명전자의 활성도가 높을수록 진동수가 높고 운동성이 크고 창조성이 크다. 생명전자의 활성도가 아주 낮으면 우리는 그것을 살아있지 않다고 표현한다. 다시 말해 무생물이라고 말한다. 같은 개체 안에서도 생명전자가 활성화된 정도에 따라 진동수와 운동성과 밝기가 다른데 이것을 의식의 밝기라고도 표현한다. 생명전자가 활성화되어 의식이 일정한 밝기가 되었을 때 비로소 자신이 보이기 시작한다. 이것은 문학적 은유라기보다는 물리적 사실에 가깝다. 어두운 방에서 촛불을 켠다고 생각해보라. 서서히 심지를 키우고 불빛이 밝아지면서 자신의 손이 보이고 팔이 보이고 자신의 모습 전부가 보이는 것이다. 자신이 보이기 때문에 염치를 알게 되고 주위를 의식하게 되고 남을 배려하게 되고 예의를 차리게 된다. 그리고 자신이 보이기 때문에 자신이 누구인지 왜 여기에 와 있는지 묻기 시작한다. 이제 비로소 고향으로 돌아가는 여행이 시작되는 것이다. 생명전자의 활성도가 높아짐에 따라 점점 더 의식이 밝아져서 더 많은 것을 알게 된다. 활성도가 임계점에 달하면 다른 양태로 바뀌는데 이것은 마치 애벌레가 나비로 다시 태어나는 것과 같다. 이것이 진화의 진정한 의미이다. 하나의 생명이 자신의 생명 에너지를 점점 활성화시켜 나가는 이 진화의 과정은 혼의 탄생으로부터 시작한다. 혼이란 생명전자가 핵을 중심으로 하나로 뭉친 것이라 할 수 있다. 혼의 핵은 한 생각, 흩어지지 않는 집중된 한 생각인데 주로 강력한 욕구나 소망이 그런 역할을 한다. 그것을 가리켜 한이라고도 한다.
그 한 생각이 씨가 되어 생명전자가 뭉쳐지고 혼이 만들어진다. 생명전자들이 한 생각을 중심으로 뭉쳐 하나의 단위를 만들면 그 한 생각이 사라질 때까지, 다시 말해 소망을 이룰 때까지 그 정체성을 유지한다. 이것은 물이 한쪽으로 흘러들어와서 다른 쪽으로 흘러나가는 호수에 비유될 수 있는데, 물은 계속 흐르고 오늘의 물이 어제의 물은 아니지만 호수는 여전히 그 호수이다. 마치 물이 바뀌어도 호수의 모양이 그대로인 것처럼 생명전자는 끊임없이 흐르지만 혼은 그 정체성을 유지한다. 이처럼 혼은 자신의 정체성을 유지하면서 그 정체성의 핵을 이루는 한 생각을 실현하기 위해, 다시 말해서 출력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한다. 운이 좋게도 한 번에 바로 정확히 출력하면 그 한 생각은 사라지고 핵이 사라졌기 때문에 혼을 구성했던 생명전자들은 흩어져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간다. 그러나 한 번에 되지 않으면 여러 번 되풀이해서 출력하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새로운 아이디어들이 더해지고 새로운 편집이 이루어진다. 당신이 컴퓨터를 가지고 문서를 작성하거나 그림을 그릴 때 그렇게 하는 것처럼 우리가 창조라고 부르는 행위는 이처럼 정보를 생산하고 생산된 정보를 출력하고 출력을 통해 인식, 체험하고 인식, 체험을 통해 정보를 계속 업그레이드하는 모든 과정을 말한다. 비유하자면 일종의 편집이라고 할 수 있다. 문장을 고쳐 써보고 단락도 바꿔보고 그림의 크기도 바꾸고 바탕 색깔도 바꿔보는 등 혼이 처음의 생각을 이루기 위해 운동하는 과정과 그것을 출력하고 다시 편집하고 또다시 출력하는 이 과정에서 스스로 만들어내는 정보들의 누적을 가리켜 업, 카르마라고 하고 이렇게 누적된 정보를 되풀이 출력하는 것을 윤회라고 한다.